가수 박지현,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서 팬사인회 전격 확정, 별표 별표 놀라운 장소 선택 별표 별표의 충격적인 이유 공개, 팬들을 위한 파격적 이벤트 예고. 일. 긴급 속보, 박지현, 아웃도어 브랜드 콜핑과 김해에서 만난다. 가수이자 모델로서 활발히 활동 중인 박지현이 이번에는 아웃도어 브랜드 별표 별표 콜핑, 콜핑, 별표 별표의 얼굴로 팬들과 직접 만납니다. 다음 달 이십오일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에서 열리는 팬사인회 이벤트가 전격 확정되자 팬덤과 유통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김해점이라는 놀라운 장소 선택 뒤에 숨겨진 콜핑의 파격적인 전략이 공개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콜핑은 올해 박지현을 새로운 전략 카드로 발탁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중에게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선사하며 브랜드 메시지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특히 코어스텝 스포츠 슈즈의 광고 모델로 등장하며 청량하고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놀라운 장소 선택의 충격적 이유, 전략적 거점과 팬덤 충성도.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팬사인회 장소가 서울이나 수도권이 아닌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이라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콜핑의 치밀한 브랜드 리뉴얼 전략과 박지현 팬덤의 특성을 고려한 결정으로 분석됩니다. 지역 거점 강화, 김해점은 영남권 소비자들에게 접근성이 높은 주요 아울렛입니다. 콜핑은 박지현의 전국적인 팬덤 충성도를 활용해 상대적으로 젊은 층을 겨냥한 신제품을 지역 거점에서부터 폭발적으로 확산시키겠다는 전략을 세운 것입니다. 오프라인 경험 극대화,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와 물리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는 경험을 강렬하게 갈망합니다. 김해점에서의 사인회는 팬들에게 단순한 사인을 넘어 박지현과 눈을 맞추고 기억을 공유하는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며 이는 곧 강력한 브랜드 충성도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현장 경험을 통한 브랜드 인지도 강화 전략은 매출 급등 효과를 예고하며 콜핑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브랜드 리뉴얼의 전환점을 만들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삼. 팬들을 위한 파격적 이벤트 예고, 축제의 장. 이번 팬사인회 소식에 공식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는 이미 별표 별표 이십오일 김해에서 만나자 카메라 준비 완료, 찬란한 하루가 될 것 별표 별표이라는 글로 폭발적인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콜핑은 팬들을 위해 단순한 사인회를 넘어선 별표 별표 파격적인 축제의 장 별표 별표를 예고했습니다. 다채로운 현장 구성, 사인회 외에도 사진 촬영 이벤트, 최신 기술이 적용된 제품 체험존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특별경품, 박지현과 콜핑이 함께 준비한 특별경품까지 마련될 예정이라 팬들의 기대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사인이 담긴 한 장의 포스터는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팬과 스타가 공유하는 별표 별표 잊을 수 없는 기억 그 자체 별표 별표가 될 것입니다. 사. 코어스텝 판매 폭발, 박지현 효과 입증. 박지현을 모델로 발탁한 콜핑의 스포츠 슈즈 별표 별표 코어스텝 별표 별표는 이미 별표 별표 박지현 효과 별표 별표를 입증하며 판매 폭발을 기록 중입니다. 매출 수직 상승, 광고 방영 직후 온라인몰 검색은 단 스물네 시간 만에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박지현이 착용한 화이트 블루 에디션은 순식간에 품절 사태를 일으켰습니다. 네 배 이상의 판매량, 콜핑 관계자는 박지현 모델 발탁 이후 매장 방문객 수가 체감할 정도로 늘었고 온라인 판매량은 기존 대비 네 배 이상 상승했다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소비를 문화적 참여로 확장, 업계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별표 별표 박지현은 브랜드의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라고 명명했습니다. 팬들은 제품을 구매함으로써 단순히 신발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박지현과 연결되는 상징적 경험을 얻는 것입니다. 즉, 코어 스텝을 산 사람은 박지현의 세계에 들어가는 입장권을 얻은 셈입니다. 가수 박지현은 이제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광고, 패션, 아웃도어 브랜드까지 접수하며 별표 별표 차세대 멀티 아이콘 별표 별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오일 김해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은 브랜드와 스타, 그리고 팬덤이 하나 되는 별표 별표 거대한 퍼포먼스 별표 별표의 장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효과, 아웃도어 브랜드를 접수한 국민적 신뢰의 힘과 소비를 문화적 참여로 전환하는 비결. 가수 박지현이 별표 별표 아웃도어 브랜드 콜핑, 콜핑, 별표 별표의 얼굴로 나선 것은 단순한 모델 발탁을 넘어 별표 별표 박지현 효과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마케팅 신드롬을 탄생시켰습니다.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에서 열릴 팬사인회는 이미 팬덤의 폭발적인 기대감을 모으며 브랜드 리뉴얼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콜핑의 핵심 제품 코어스텝, 코어 에스티이피, 스포츠 슈즈의 별표 별표 광고 방영 후 매출 수직 상승 별표 별표은 별표 별표 솔직히 기능이야 다른 브랜드도 많지만 박지현이 신는 신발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구매를 결심했. 별표 별표는 소비자의 증언처럼 별표 별표 박지현의 국민적 신뢰 이미지 별표 별표가 소비를 문화적 참여로 확장시키는 결정적인 동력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이 섹션에서는 별표 별표 박지현 효과 별표 별표의 핵심 심리적 메커니즘인 별표 별표 동일시와 상징적 경험 별표 별표를 심층 분석하고 콜핑이 박지현을 통해 달성한 브랜드 리뉴얼의 구체적인 성공 전략을 해부합니다. 나아가 별표 별표 무대 밖 멀티 아이콘 별표 별표로 부상한 박지현의 광고 및 패션 분야에서의 지속 가능한 영향력을 전망하며 글을 마무리합니다. 일. 박지현 효과의 심리적 엔진, 소비를 연결고리로 전환하다.
광고업계 전문가들이 별표 별표 브랜드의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로 명명한 박지현 효과의 핵심은 별표 별표 팬덤의 강력한 충성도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대중의 신뢰 별표 별표가 제품 구매라는 행위를 스타와의 연결이라는 상징적 경험으로 승화시키는 데 있습니다. 동일시와 상징적 경험, 별표 별표 팬들은 박지현이 신는 신발을 구입함으로써 단순히 제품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박지현과 연결된다는 상징적 경험을 얻는다. 별표 별표는 분석은 정확합니다. 건강하고 청량하며 신뢰감 있는 박지현의 이미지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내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인물과 동일시 별표 별표하고 싶은 욕구를 자극합니다. 코어 스텝을 구매하는 것은 곧 별표 별표 박지현의 세계에 들어가는 입장권 별표 별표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오프라인 경험의 극대화, 팬사인회는 이러한 심리를 물리적인 접촉으로 구체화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단순히 사인을 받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스타와 눈을 맞추고 대화를 나누며 기억을 공유하는 특별한 순간 별표 별표를 제공함으로써 이 강렬한 체험은 제품을 매개로 한 브랜드 충성도로 직접 이어집니다. 신뢰 이미지의 희소성, 트로트 가수로 시작했음에도 젊고 세련되며 건강한 이미지를 구축한 박지현의 별표 별표 희소성 별표 별표는 일반적인 아이돌 모델과는 차별화되는 강점입니다. 그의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는 아웃도어 활동의 핵심 가치인 별표 별표 기능과 안전 별표 별표의 메시지와 완벽하게 결합하며 브랜드 메시지의 설득력을 압도적으로 높였습니다. 이. 콜핑의 성공 전략 분석, 리뉴얼을 이끈 세 가지 요소. 콜핑은 박지현 모델 발탁을 통해 단순한 매출 급등을 넘어 브랜드 전체를 성공적으로 리뉴얼하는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타겟층 확장, 별표 별표 젊은 층을 겨냥한 콜핑의 새로운 전략 별표 별표는 박지현의 청량한 이미지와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실현되었습니다. 온라인몰 검색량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는 기존 중장년층 아웃도어 브랜드 이미지를 탈피하고 새로운 젊은 소비층을 성공적으로 유입시켰음을 보여줍니다. 제품과 메시지의 완벽한 결합, 별표 별표 최신 기술 코어 생크를 적용한 코어 스텝 별표 별표이라는 기능적 메시지가 박지현의 건강하고 역동적인 이미지와 결합되며 제품의 기능성을 모델의 신뢰로 보증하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별표 별표 화이트 블루 에디션 품절 사태 별표 별표는 브랜드가 아닌 모델이 제품의 가치를 결정하는 현상을 입증합니다. 오프라인 경험의 극대화, 사인회, 사진 촬영, 제품 체험존, 특별 경품 등의 현장 경험은 온라인에서 촉발된 관심을 오프라인 매출과 브랜드 인지도로 강화하는 오투오, online to offline 전략의 성공적인 예시입니다. 삼. 무대 밖 멀티 아이콘 박지현의 지속 가능한 영향력 전망. 가수 박지현은 이제 광고, 패션, 아웃도어 브랜드를 접수하며 별표 별표 소비와 문화를 움직이는 아이콘 별표 별표로 떠올랐습니다.
광고계의 블루칩 포지션 강화, 별표 별표 트로트 가수로 출발했지만 젊고 세련된 이미지까지 갖춘 희소성 별표 별표는 그를 세대 통합 마케팅에 가장 적합한 모델로 만듭니다. 그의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식품, 가전, 금융 등 전 산업군에서 지속적인 러브콜을 받을 잠재력을 가집니다. 문화적 영향력의 확대, 소비를 문화적 참여로 확장시키는 그의 능력은 별표 별표 팬덤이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브랜드의 마케팅 파트너 별표 별표로 기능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팬덤과의 협력 관계는 그가 참여하는 모든 프로젝트와 브랜드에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오는 이십오일 김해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은 별표 별표 박지현과 팬덤, 그리고 콜핑이 하나 되는 거대한 퍼포먼스 별표 별표의 장이 될 것입니다. 그의 사인이 담긴 한 장의 포스터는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별표 별표 브랜드와 스타가 공유하는 잊지 못할 기억 그 자체 별표 별표로 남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별표 별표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별표 별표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별표 별표 소비자의 심리적 안전과 신뢰 별표 별표를 극대화할 수 있는 별표 별표 다음 광고 모델 포지션, 예, 자동차, 금융, 건설 등 별표 별표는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박지현 효과의 경제학, 아웃도어 브랜드 콜핑이 포착한 멀티 아이콘의 가치와 팬덤 연결 전략. 가수 박지현이 아웃도어 브랜드 별표 별표 콜핑, 케이오엘피아이엔지, 별표 별표의 얼굴로 나선 것은 단순한 모델 발탁을 넘어 트로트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와 팬덤의 경제적 파워를 증명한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코어스텝, 코어 에스티이피, 스포츠 슈즈의 매출 네 배 급등이라는 놀라운 성과는 박지현 효과를 명확히 입증하며 그가 별표 별표 무대 밖에서도 소비와 문화를 움직이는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로 부상했음을 알렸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별표 별표 콜핑이 박지현을 통해 얻고자 하는 브랜드 리뉴얼 전략 별표 별표를 심층 분석하고 김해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팬사인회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브랜드 충성도를 극대화하는 체험 마케팅의 장이 되는 이유를 탐구합니다. 일. 콜핑의 전략적 선택, 박지현으로 젊음과 신뢰를 리뉴얼하다. 오랫동안 기능성 이미지가 강했던 콜핑이 박지현을 발탁한 것은 브랜드의 핵심 타겟층을 젊은 세대와 트렌디한 대중으로 확장하려는 매우 전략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이미지 희소성의 포착, 트로트 가수로 시작했으나 별표 별표 청량하고 역동적인 이미지 별표 별표를 동시에 가진 박지현의 희소성은 콜핑의 별표 별표 트렌디하고 건강한 아웃도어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 프린스 별표 별표가 가진 대중적 호감도와 젊은 세련미의 이중적 매력을 활용한 성공적인 브랜드 리뉴얼입니다.
코어 기술과 스타 이미지의 완벽한 결합, 별표 별표 최신 기술 코어 생크 별표 별표가 적용된 코어 스텝 슈즈는 박지현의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와 결합되어 기능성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스타가 선택한 신뢰의 제품 별표 별표이라는 상징적 가치를 얻었습니다. 팬덤 소비를 브랜드 충성도로 전환, 콜핑은 단순히 신발을 판매한 것이 아니라 팬들이 스타와 연결되는 상징적 경험을 제품이라는 매개체로 확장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별표 별표 박지현이 신는 신발 별표 별표를 구매함으로써 별표 별표 팬들은 박지현의 세계에 들어가는 입장권 별표 별표를 얻게 되었고, 이러한 심리적 메커니즘은 소비를 문화적 참여로 변환시켜 브랜드 충성도를 극대화합니다. 이. 김해 팬사인회, 체험 마케팅을 통한 브랜드 충성도의 극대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에서 열리는 팬사인회는 단순한 기념 행사가 아닌 브랜드 가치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킬 오프라인 체험 마케팅의 정점이 될 것입니다. 물리적 근접성이 주는 강렬한 갈망, 현대 소비자들은 온라인의 편리함 속에서 별표 별표 스타와의 물리적, 감정적 근접성 별표 별표를 강렬하게 갈망합니다. 사인회는 별표 별표 박지현과 눈을 맞추고 대화를 나누며 기억을 공유 별표 별표하는 별표 별표 잊지 못할 경험 별표 별표를 제공하며 이 특별한 순간은 곧 제품 구매로 이어진 브랜드 충성도로 응축됩니다. 축제의 장으로의 변모, 사인회, 사진 촬영, 제품 체험존, 특별 경품 등이 결합된 이번 행사는 단순한 쇼핑몰을 별표 별표 박지현과 팬들이 함께 만드는 축제의 장 별표 별표로 변모시킵니다. 이는 콜핑 브랜드를 별표 별표 팬덤 문화에 긍정적으로 기여하는 공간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들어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강화합니다. 삼. 멀티 아이콘 박지현의 다음 페이지, 무대 밖 가치 증명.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 무대 위를 넘어 광고, 패션, 아웃도어까지 접수하며 별표 별표 소비 문화를 움직이는 멀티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 잡았습니다. 박지현 착화 인증샷의 파급력, 화이트 블루 에디션의 품절 사태나 중고 거래 현상은 박지현의 선택이 곧 트렌드가 되는 압도적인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브로마이드나 포스터를 넘어 실제 제품 구매로 이어지는 진성 팬덤의 파워가 별표 별표 브랜드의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로 작용했음을 입증합니다. 성장 동력으로서의 역할, 콜핑은 이번 별표 별표 박지현 효과 별표 별표를 통해 브랜드 리뉴얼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 가수라는 근본 위에 젊고 세련된 이미지를 덧입혀 브랜드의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제공했습니다. 박지현과 콜핑의 만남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팬덤의 강력한 결집력 별표 별표 이 소비 시장에 얼마나 폭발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현대적인 사례입니다.
오는 이십오일 김해는 브랜드, 스타, 팬덤이 하나 되는 거대한 퍼포먼스의 가을 시점이 될 것입니다. 콜핑이 팬사인회 현장에서 박지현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활용하여 코어 스텝 슈즈의 기능성을 강조할 수 있는 가장 창의적인 체험 이벤트는 무엇일까요? 박지현 코어 스텝 신드롬, 팬사인회가 브랜드 로열티를 만드는 방식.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별표 별표 아웃도어 브랜드 콜핑, 콜핑, 별표 별표의 얼굴로 나선 것은 단순한 광고 모델 발탁을 넘어 브랜드 가치 리뉴얼과 팬덤 문화의 소비 확장이라는 별표 별표 박지현 효과 별표 별표를 극적으로 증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에서 열릴 팬사인회는 이러한 별표 별표 박지현 효과 별표 별표를 오프라인으로 끌어올려 단순 소비를 문화적 참여로 확장시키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섹션에서는 코어스텝, 코어스테프, 판매 폭발을 이끈 박지현 효과의 심리적 메커니즘을 심층 분석하고 이번 팬사인회가 콜핑에게 가져올 장기적인 브랜드 로열티 구축 전략과 향후 박지현이 모델로서 확장할 수 있는 영역을 전망합니다. 일. 코어스텝 신드롬의 심리적 기제, 동일시와 문화적 참여. 광고 방영 후 스물네 시간 만에 온라인 검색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와 매출 네 배 상승을 기록한 코어스텝 신드롬은 박지현 팬덤의 강력한 충성도와 소비자의 심리적 기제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심리적 메커니즘, 동일시, identification. 팬들은 박지현이 착용한 제품을 구매함으로써 단순히 신발을 소유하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자신이 존경하고 사랑하는 인물과 연결된다는 상징적 경험 별표 별표를 얻습니다. 즉, 코어 스텝을 산다는 것은 별표 별표 박지현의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세계 별표 별표에 들어가는 입장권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소비는 브랜드 충성도를 일반 소비보다 훨씬 강력하게 구축합니다. 소비의 문화적 참여 확장, 별표 별표 박지현 착화 인증샷 별표 별표 이 에스엔에스의 줄을 잇고 품절된 색상을 중고 거래로 구하려는 현상은 소비 행위가 팬덤 문화의 필수적인 참여 의례로 확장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제품 구매를 통해 박지현을 응원하고 팬덤 내에서 소속감을 강화하며 브랜드의 성장에 직접 기여한다는 별표 별표 공동체 의식 별표 별표를 형성합니다. 이. 김해 팬사인회, 브랜드 로열티 구축의 오프라인 전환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 팬사인회는 콜핑에게 브랜드 리뉴얼의 전환점을 제공할 핵심 이벤트입니다. 체험 기반의 충성도 강화, 팬사인회는 사인뿐 아니라 사진 촬영, 제품 체험존, 특별 경품 등 별표 별표 박지현과의 물리적, 정서적 교감 별표 별표를 제공합니다. 팬들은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별표 별표 제품, 코어 스텝, 별표 별표이 아닌 별표 별표 브랜드 전체, 콜핑, 별표 별표에 대한 강렬한 긍정적 기억을 심게 됩니다.
별표 별표 찬란한 하루 별표 별표를 콜핑과 함께 만든 기억은 장기적인 브랜드 로열티로 이어집니다. 젊음과 실루엣 이미지의 결합, 콜핑이 젊은 층을 겨냥한 새로운 전략으로 박지현을 선택한 만큼 이번 행사는 청량하고 역동적인 박지현의 이미지를 오프라인 현장에서 직접 체감하게 함으로써 브랜드 메시지를 확고히 각인시킵니다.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로의 확장, 박지현의 등장은 콜핑을 별표 별표 등산복 별표 별표이라는 전통적인 아웃도어 영역에서 건강한 일상을 위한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확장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별표 별표 코어 스텝 별표 별표의 성공은 일상복으로서의 기능과 디자인이 박지현의 건강한 이미지를 통해 설득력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삼. 멀티 아이콘 박지현, 다음 모델 영역 확장 전략. 무대, 연기, 광고를 접수하며 차세대 멀티 아이콘으로 부상한 박지현은 앞으로도 소비와 문화를 움직이는 게임 체인저로서 활약할 것입니다. 오는 이십오일 김해에서 열리는 팬사인회는 박지현이 단순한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소비 문화를 이끌고 브랜드 가치를 창조하는 시대의 아이콘 별표 별표임을 재확인하는 거대한 퍼포먼스의 가을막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이 콜핑의 모델로서 다음 광고에서 코어 스텝의 기능성, 예, cushioning, 접지력, 경량성 중 하나를 가장 강조해야 한다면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